자, 이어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앞에서 사각형 얘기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그러면 삼각형 얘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정삼각형을 한번 보시면 정삼각형 꼭지점에서 수선을 밑으로 내리게 되면 요거 어차피 두 개가 합동이라서 요게 절반이 되죠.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A, 옆변의 길이가 A인 직각 삼각형이 만들어지죠. 그러면 높이는 이 어차피 빗변의 길이의 제곱에서 밑변의 길이 요거의 제곱을 빼야 되니까 요걸 계산하면 어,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정삼각형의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. 요거 공식을 외워두시면 나중에는 활용이 되기 때문에 되게 쉽습니다. 그러면 정삼각형의 넓이는 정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밑변의 길이가 A죠. 그 다음에 높이가 이분의 루트 삼 에이. 그래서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. 공식을 사용하는 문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높이를 이렇게 구하신 다음에 직접 구하셔야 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객관식이면 바로 공식을 써먹을 수 있죠. 그래서 요거 많이 사용하는 공식이니까 꼭 암기하고 계시기 바랍니다. 정삼각형 얘기가 나왔으면 당연히 직사각형 얘기가 나오겠죠. 아, 여기서 잠깐. 이제 요거 활용하는 문제 중에 요 피타고라스 도형을 회전하는 문제가 있어요. 정삼각형이 주어지고 높이를 한 변으로 하는 다시 정삼각형을 옆에다 만들고 다시 이 높이를 한 변으로 하는 또 정삼각형을 만들어서 계속 돌리게 되는 유형의 문제가 나옵니다. 그러면 요 각이 일단 삼십 도씩이기 때문에 이 정삼각형이 삼십 도씩 이렇게 돌아가게 돼요. 그 다음에 변의 길이도 규칙적으로 변하죠. 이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하면 그러면 얘는 높이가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니까 그 다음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 곱하기 다시 여기에 이분의 루트 삼으로 하게, 하게 되겠죠. 그래서 규칙적으로 계속 높이가 변하기 때문에 뭐 n번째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또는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계속 이분의 루트 삼 에이씩 변하니까 첫 번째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, 그 다음에 두 번째 삼각형은 이분의 루트 삼의 제곱 a 이렇게 되니까 n번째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n거듭 제곱 a, 이게 한 변의 길이가 됩니다.
이때 원래 있는 삼각형이 첫 번째인지 아니면 회전한 삼각형이 첫 번째인지 요거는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. 그래서 요런 것만 주의하시면 되고요. 요거의 변형 문제로 여기 무게중심을 잡아가지고 여기서부터 무게중심까지의 거리를 한 변으로 하는 뭐 정삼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변형시킬 수도 있습니다. 무게중심의 특성은 그 위에 수선 이렇게 내렸을 때 이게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되죠. 그래서 정삼각형의 높이를 구하면 삼분의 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주의하시고요. 자, 정삼각형 나왔으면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이 나올 텐데, 아, 요거 편집이 좀 잘못됐네요. 자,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게 될 텐데요. 이등변 삼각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에서 수선을 내리면 요거 한 변의 길이의 반이니까 이게 이분의 A, 옆변의 길이는 따로 주어질 겁니다. 그러면 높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세우시면 되죠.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 별거 아니죠, 이등변 삼각형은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활용하는 문제 중에 이제 정육각형이 나올 수가 있는데, 그 정육각형을 보시면 어, 요게 각 대각선들을 이렇게 연결하면 지금 요 삼각형들이 모두 다 정삼각형이 돼요. 왜냐하면 요거 어차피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인데, 요게 삼백육십 도인데 여섯 개로 나눠졌으니까 한 각이 육십 도가 되죠. 그러면 나머지 두 각도 마찬가지로 얘가 육십 도, 여기가 육십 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게 이, 요게 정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 정육각형은 정삼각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정삼각형 여섯 개라는 걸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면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어, 때에 따라서는 여기 이렇게 직사각형이 주어진 상태에서 뭐 한 변의 길이를 여기 정 육각형을 만들었을 때 뭐 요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, 뭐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한 변의 길이가 만약 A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요게 이분의 일 에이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쪽의 길이도 요게 이분의 일 에이, 그러면 요 길이는 이 에이가 되겠죠. 뭐 이거를 이용해서 한 변의 길이를 금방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다음으로 그러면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해가 안 되시면 한번 보시고, 어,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특수각에 따른 세변의 길이에 비에 관련된 놈, 어, 요것도 이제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. 그래서 정사각형을 반으로 나누면 요게 사십오 도가 되니까 사십오 도짜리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의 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된다. 정삼각형 같은 경우에 아까 설명을 했지만 여기를 한 변을 A라고 놓으면 요거 두 배가 되니까 이 에이, 그 다음에 높이는 루트 삼 에이가 된다. 그래서 요 특수각을 이용해서 구하는 것들이 나중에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삼 다시 이 내신으로 가시면 삼각비나 원에서도 이것들이 많이 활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예 이번 기회에 각도에 따른 특수각에 따른 세변의 길이의 비는 반드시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제 요거 이제 특수각 활용하는 유형의 문제죠. 그래서 그냥 일반 삼각형인데 각이 뭐 육십 도, 삼십 도 이렇게 주어졌을 때, 그럼 육십 도, 삼십 도를 기준으로 요걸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나누면 어차피 여기 삼십 도, 그 다음에 여기 삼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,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 되는 삼각형이죠. 그래서 특수각의 길이의 비를 이용하면 여기가 x일 때 그러면 여기는 이 엑스, 그러면 요 길이를 뭐 a 빼기 x, 그러면 요 높이 같은 경우에 어차피 이거 루트 삼 엑스 뭐 이렇게 될 테니까 그러면 요 길이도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이 특수각에 따른 세변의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구하시면 문제들을 되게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어, 요건 뭐 영재고부터 시작해서 뭐 고등에 올라가서까지 많이 되어 나오는 최단거리 문제입니다. 어, 요게 이제 입체도형까지 주어지고 최단거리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되게 복잡해지는데요. 어, 최단거리 구하는 건 일반적으로 대칭 이동시킨 다음에 두 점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. 지금 요렇게 어떤 선을 기준으로 두 점이 존재했을 때 한 점을 밑으로 내리면 어, 요건 어차피 대칭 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요 두 변의 길이가 같을 거고, 그 다음에 요거는 공통이 되죠. 그 다음에 여기 직각, 여기 직각이니까 요 두 삼각형은 합동이 돼서 피비의 길이나 피비 프라임의 길이가 같죠. 그러면 에이피 더하기 피비 프라임 요 길이니까 이랬을 때 가장 짧은 거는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이 길이가 제일 짧게 되죠. 그래서 요 성질을 이용해서 최단거리를 구하는 유형의 문제입니다. 어, 요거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되게 쉬, 쉬운 거고요.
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이렇게 두 변이 길어 이어진 삼각형이 주어지고, 그 다음에 요 한 점의 길이, 한 점이 주어진 상태에서 얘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 뭐 이렇게 얘기합시다. 이랬을 때 에이비하고 에이씨비의 어떤 점이 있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요. 이렇게 삼각형이 됐을 때 삼각형 둘레의 최소를 구하시오. 이거 많이 나오죠? 그러면 마찬가지도, 마찬가지로 요 점을 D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D를 에이비하고 에이씨에 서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얘를 D prime, 그러면 이렇게 내렸을 때 요 대칭 이동시킨 건 얘를 디 투 prime 이렇게 얘기합시다. 그랬을 때 요 두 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면 지금 아까 위에서 그 설명한 것처럼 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었을 때 요 점을 뭐 E 이렇게 얘기하면 D prime E의 길이하고 이디의 길이가 같으니까 요 E하고 D하고 연결한 선분, 그 다음에 요거를 F라고 얘기를 하면 그 요게 F이니까 이에프의 길이가 될 텐데 어, 디이의 길이나 이에프의 길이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연결됐으니까 에프디의 길이. 근데 위에서 말한 거하고 똑같이 대칭 이동시켰을 때 요 두 삼각형 합동이 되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요 두 선분의 길이가 같고, 그 다음에 이디를 연결하면 요 선분의 길이가 같고, 그랬을 때 삼각형 둘레의 길이는 요 두 점을 연결해서 만나는 요 점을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삼각형 둘레의 길이가 요게 최소가 되죠. 그래서 D prime, 디 투 prime을 연결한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하는 문제입니다. 어, 근데 지금 이 상황, 이 상황만 가지고는 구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여기에 어떤 조건들이 주어집니다. 어떤 조건들이 주어지냐면 여기 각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고요. 요 두 각이 크기, 뭐 얘가 뭐 여기 삼십 도, 삼십 도. 그 다음에 에이디의 길이가 뭐 얼마일 때, 그러면 A하고 D prime을 연결하고 에이디 투 prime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지금 요 두 삼각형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도 삼십 도, 뭐 여기도 삼십 도. 그러면 요 전체의 각이 백이십 도가 되죠. 그러면 백이십 도가 됐을 때의 빗변의 길이를 구하시오. 어, 이거 어떻게 구하나요? 요거 연장해서 여기서 수선을 내리면 요거 직각이 되죠. 그 다음에 여기 백이십 도니까 당연히 여기 육십 도, 여기 삼십 도, 이런 특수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 특수삼각형의 특수각에 따른 길이의 비를 이용하면 구할 수가 있겠죠. 아니면 요 각 자체를 요거를 구십 도로 맞춰주겠죠. 그래서 뭐 여기가 사십오 도일 때, 그럼 여기가 어차피 사십오 도니까 요 두 각 연결한 거나 위에 연장된 두 각을 합치면 여기 구십 도가 되니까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풀도록 만들겠죠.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유형이 어, 좀 어렵게 나오는 문제에서는 나오게 됩니다. 요거 이해되셨나요? 요거 이해되셔야 되는데 요거 한번 설명을 다시 들어보시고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요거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질문을 해주세요. 지금 다음으로 넘어갑시다. 어, 이제 입체도형이 활용이 되네요. 입체도형의 활용 파트는 잠깐 쉬었다가 다시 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